안녕하세요. 농촌브라더입니다. 오늘 우렁이 도착해서 우렁이 뿌리는 날입니다. 우렁이를 던지러 왔는데요. 우렁이는 한 마지기 이백 평 기준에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던져주시면 됩니다. 정확한 킬로를 이렇게 딱 맞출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눈대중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. 우렁농법을 하는 이유는 친환경 농사법인데요. 쌀에 대한 값어치가 올라갑니다. 일반 재배한 쌀보다 조금 더 받을 수 있고요. 쌀에도 이렇게 브랜드가 붙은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우렁이를 뿌리면 중기제초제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우렁이들이 풀을 먹고 크는데요. 우렁이들은 하루 저녁에 몇 킬로씩 이동하면서 풀들을 먹고 크기 때문에 따로 약을 하지 않아도 되는 점이 있습니다. 우렁이는 조금 지나면 알을 많이 까놓기 때문에 수가 엄청 늘어납니다. 논의 풀들은 우렁이가 다 해결해 주신, 해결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우렁이들이 잘 커가지고 풀도 잘 잡아주고 농촌브라더의 친환경 우렁농법에 고소득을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농촌브라더는 우렁을 뿌리고 우렁농법에 대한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. 농촌브라더는 친환경 우렁농법으로 이렇게 벼농사를 팔십 마지기 정도, 어, 약 만 육천 평 정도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또 우렁들이 또 저에게 힘이 되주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이렇게 또 시청해 주시고, 어, 관심 가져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더 열심히 하는 농촌브라더가 되겠습니다. 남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어, 이렇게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